일단 몸 상태는 지난번 소집 때 안 좋았던 부위는 이제 거의 다 나아져서 지금은 이제 뭐 경기를 90분 치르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는 상태고, 또 오랜만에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저희가 2차 예선을 시작하는 만큼 저번 월드컵 2차 예선 최종 예선을 하면서 엄청 힘들었던 경험이 있었어가지고 이번에도 모든 건 당연하게 오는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선수들이랑 이제 저희 코칭 스태프 선생님들이랑 잘 준비를 해서 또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대한민국 대표팀이 더 발전하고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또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그 가는 과정에 있어서 저희 내부에서의 경쟁은 정말 필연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지난번 소집 때 제가 경기를 나서지 못하게 되면서 밖에서 지켜보면서 또 좋은 모습들을 보이는, 팀이 좋은 모습을 보이는 거를 밖에서 보면서 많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자극도 됐고, 또 한편으로는 정말 팀이 단단해지고 있는 과정을 보는 그 기분이 좀 흐뭇하기도 하면서 또 어린 친구들이 지금 대표팀에 온 뭐 현석이나 뭐 말씀해주신 광인이나 당연히 너무 좋은 선수들인데 여기 지금 부름을 받지 못한 또 어린 선수들만 해도 너무 좋은 선수들이 많은 것 같아요. 특히 K리그에도 좋은 활약을 펼치는 어린 친구들이 많은 게 대표팀이 한국 축구가 발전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큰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점들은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저도 마찬가지로 모든 선수들이 대표팀에 당연히 오는 선수는 그 어떤 선수도 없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고 하기 때문에 또 저희도 그만큼 더 노력을 하고 왜 대표팀에 매번 부름을 받는 선수들인지에 대한 증명은 저희가 스스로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너무 능력이 좋은 선수들이 앞뒤로 포진을 해 있다 보니까 경기를 나서게 되면 든든하고, 또 특히 저는 공수 연결고리를 해줘야 되는 역할이다 보니까 그렇게 뒤에 좋은 선수들이 많고 또 앞에 너무 훌륭한 선수들이 많다라는 것은 제 포지션인 선수한테는 큰 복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경기장에서 어떻게 이 좋은 능력을 가진 선수들을 조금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개인적으로나 팀적으로나 그런 도움들을 최대한 많이 줄 수 있는 그림을 늘 생각을 하고 있고, 저 역시도 더 그런 선수들처럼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게 제 개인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 뭐 챔피언스리그라고 한다면 월드컵과 더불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축구 선수를 이제 하고 싶은 선수들이 어릴 때부터 너 어떤 무대에서 뛰어보고 싶냐라고 물어보면 챔피언스 리그나 이제 월드컵을 이야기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저 역시도 그런 점들이 이적을 하는 데 있어서 큰 작용을 했었고, 또 실제로 경험을 해보니까 내가 왜 이토록 챔피언스 리그에서 뛰어보고 싶었는지를 알 수 있겠더라고요. 원정 경기를 가든 홈에서 경기를 하든 분위기 자체가 너무 웅장하고 좀 달랐었던 것 같아요. 그런 부분들이 상대팀 선수들도 팀들도 너무 좋은 팀들이고 좋은 선수들이다 보니까 경기를 하다 보면서 이제 배우는 점들도 너무 많고, 특히 뭐 맨시티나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에는 너무 세계적으로 또 인정받는 선수들이 많이 포진해 있는 팀이다 보니까 제 포지션에 있는 선수들이 어떻게 경기를 풀어나가는지에 대한 그런 공부를 하게 되는 무대인 것 같고요. 또 그 속에서 또 내가 가진 것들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자신감들도 조금씩 얻을 수 있는 무대인 것 같아서 저한테는 너무 값진 무대인 것 같아요. 일단 보완해야 될 점이 많은 것 같고, 일단 너무 능력이 좋은 선수들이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공간을 주고 시간을 주다 보면 이 선수들은 결정을 낼 수 있는 뭔가를 할 수 있는 선수들이 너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점들이 내가 이 더 높은 레벨에서 더 살아남고 내가 가진 것들을 공격적으로 더 보여주려면 수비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붙어줄 수 있을 때는 붙어줘야 될 것 같고, 또 부딪혀줘야 되는 때는 부딪혀줘야 되는 게 제가 많이 느꼈었던 부분인 것 같고요. 뭐 제가 가진 장점들은 월드컵에서도 챔피언스리그에서도 분명히 공간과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제가 가진 것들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은 늘 있었던 것 같아서 보완해야 될 점들을 하나하나 차분히 잘 보완해 나간다면 분명히 뭐 제가 어느 시점에는 더 좋은 무대들에서 지금 너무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다른 선수들처럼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늘 하루하루를 잘 준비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